안녕하십니까, 박현일 목사입니다. 이번 구교구 8월 여름 수련회 그 장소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썸타운입니다. 어썸타운 간판이 나와 있습니다. 잘 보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주차장을 맞이하시게 됩니다. 주차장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그런데 혹여라도 차량이 많을 시에는 갓길 주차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처음 모일 레스토랑입니다. 이곳에서 식사도 할 예정이지만 첫 모임으로 예배도 드릴 예정입니다. 음식이 이곳에 준비될 예정인데요. 38,500원의 뷔페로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 함께 즐겁고 맛있게 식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기대하던 수영장 모습입니다. 파라솔이 준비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메인풀의 깊이가 여러분 1.2m나 됩니다. 사람 던지기 딱 좋은 깊이거든요. 즐겁게 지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이들이 지낼 수 있는 유아풀도 바로 옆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깊이는 0.6m거든요. 그리고 그 옆에는 또 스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추워하거나 그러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영장을 중심으로 해서 곳곳에 앉아서 쉬고 교제 나눌 수 있는 많은 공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신촌교회 구교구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남자 탈의실을 찍었는데요. 수영 후에 아이들 씻기고 할 수 있도록 이런 부분들 잘 준비해 보았습니다. 샴푸, 린스, 바디 샤워 다 준비되어져 있고요. 생각보다 넓고 깨끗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어서 playroom입니다. 아이들이 아빠와 함께 지낼 수 있는 곳 혹은 아빠들끼리 좋은 시간 보낼 수 있는 곳이 될 것 같고요. 당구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마세이 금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체육관입니다. 체육관은 너무 좋더라고요. 이곳에서 즐겁게 운동하고 행복한 시간 또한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썸타운의 체육관, 그리고 수영장, 그리고 식당, 그리고 곳곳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8월 25일 구교구 여름 수련회 기대됩니다. 성도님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해 주를 찬양해 주를 찬양해.